아, 네. 네. 어쨌든, 자. <laughs> 응. 다섯 명인데. 아니, 한 명 덩치질하고 더, 더블 킬, 더블 킬하면 끝나잖아. 왕, 기술자, 어디? 와, 기술자다. 와, 와, 기술자. 여기 염병. 예, 예, 네, 음, 아, 시간차. 아니요. 와, 인포가 나온 거구나. 에 올라가, 니가. 내가 아래일 거야. 개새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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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끝났는데? 나 전기실. 응. 어, 왜, 너희 남친 뒤졌어. 그러니까 남친 없는 분한테 가야겠지. 와, 흰색이다. 아, 나 회색하고 싶은데. 아, 나 회색할래. 고. 미친놈들. 아니, 꽁트만 존나 하네, 미친 새끼들. 아... 에스파. 와, 에스파. 와, 에스파 팬이에요. 미친놈들. 예? 아, 슬프다. 내가 이, 이 집, 쿠로원, 쿠로원. 빠밤. 왜 깜짝아, 뭐야? 뭐야?
어, 과학자 뒤졌다. 가리야? 가리야? 이렇게. <laughs> 저거 표정 씨 귀엽네. 에스파는 나야 빨리. 줄여서 에스파야. 에스파냐? 그래, 쟤는 이제부터 에스파냐고. 신돼. 인포균차였습니다. 뭐야 씨발 갑자기 여기. 아 염병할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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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, 여기 아니네? 응. 아, 검정이 뒤졌노. 어디? 어. 안돼 에스파냐. 안돼 에스파냐. 오, 오케이, 일단 일단 죽이라고 했으니까 죽여줘야지. 아니요. 내 이름은 바보의사. 바보 바보는 아니죠. 아이고야 이 개새끼들. 어. 이제부터 욕은 안 하겠습니다. 아, 전 매우 매우 착해 빠져가지고. 시 시발 시방 시방 쿠르원이야. 어디로 가야 돼? 나 근본 몇 밖에 안 했는데. 이건가? 응. 아! 아! 너 그냥 존나 잘해. 아, 맞다. 어... 아, 나 멍청인가? 이런. 아이, 염병. 따, 따, 따. 안, 어, 진짜 겁나 안 보여. 어이, 그냥도 안 보여. 안 보이는데. 어, 마침 잘 됐다. 야. 음, 싱. 나도.
밥. 음. 이거 재밌는데? 오, 재밌는데? 불 끄지 마. 개 쟁파치네? 이런. 예. 이거 어몽어스 고양이. 뭐라? 아니, 이거 한 번에 가야 돼? 아! 언제 에스파냐. 과학자가 그, 그. 나 죽여줘. 이 파워판. 잘가. 잘 가시게. 왜 얘? 건조기인가? 아, 불 좀 켜고 가주지. 불 켜고 가주지. 야, 이거 아무나 열어봐라. 아니, 방해하지 마. 너? 나 안 누르고 있는데. 아니, 가뜩이나 안 보이는데, 이씨, 더 안 보이게 하네. 이런 착해 빠진 놈들. 이런 착한 놈들. 아, 역시 난 미로찾기 고인물. 그래서 미로찾기를 잘하면 똑똑해진대요. 어, 내가 여기 할래. 내가 여기 할 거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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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렇게 내리지 않지만 그래. 이건 내가 한 거야. 알겠지, 형? 으악. 미션 좀 깨자, 개새끼들아. 어디? 수호천사가 뒤졌다고요? 안돼, 우리 수호천사? 누구? 잠깐만, 더블킬하면 끝나잖아. 아, 그건 나, 그건 이러면 나도 의심받잖아. 나. 힘 보이지?
그럼 얘는 아니라고 하는가? 뭐야, 그럼 나, 의- 그 내가 의심받잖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 이게 어디냐? 이게 어디야? 아, 여기. 구독해주세요. 구독. 어이, 죽겠다. 아니, 나 미션 하라고 그랬네. 아니, 아니, 왜? 심지어, 심지어 검정 게 다 틀렸어.
끝.